자, 선생님과 덧셈, 뺄셈, 암산 대결을 해볼까요? 선생님보다 빨리 해야 이기는 거예요. 준비됐나요? 2 더하기 3은 5, 3 더하기 6은 9, 4 더하기 4는 8, 5 더하기 2는 7, 7 더하기 2는 9, 2 더하기 4는 6, 3 더하기 2는 5, 4 더하기 2는 6, 6 더하기 2는 8, 4 더하기 5는 9, 2 더하기 5는 7, 3 더하기 3은 6, 5 더하기 3은 8, 2 더하기 6은 8, 6 더하기 3은 9, 3 더하기 5는 8, 5 더하기 4는 9, 4 더하기 3은 7, 2 더하기 7은 9, 3 더하기 4는 7, 9 빼기 8은 2, 8 빼기 5는 3, 7 빼기 5는 2, 5 빼기 2는 3, 9 빼기 7은 2, 6 빼기 2는 4, 9 빼기 6은 3, 4 빼기 2는 2, 9 빼기 5는 4, 5 빼기 3은 2, 9 빼기 4는 5, 9 빼기 3은 6, 8 빼기 2는 6, 9 빼기 2는 7, 8 빼기 6은 2, 6 빼기 4는 2, 8 빼기 4는 4, 7 빼기 2는 5, 8 빼기 3은 5, 7 빼기 6은 2, 6 빼기 3은 3, 7 빼기 3은 4, 6 빼기 5는 2, 7 빼기 4는 3. 멋져요.